지난 시간에 알아본 것과 같이 나폴레옹은 이집트 원정에서 돌아온 이후 쿠데타를 통해서 자신의 권력을 다졌습니다. 그런데 나폴레옹은 왜 갑자기 이집트 원정에서 돌아오게 된 것일까요? 나폴레옹이 이집트 원정 수행 도중 영국의 함대는 눈에 불을 켜고 프랑스 함대를 찾아다니기에 바빴습니다. 프랑스 본국의 보급이나 연락을 끊기 위해서였는데 프랑스 해군은 요리조리 도망다니면서 살아남는데 성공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 아부키르만 해전에서 넬슨 제독에게 완전히 격파당하고 맙니다. 나폴레옹이 이집트에 고립될 것 같은 이 소식을 들은 오스트리아는 다시 한번 프랑스를 공격하기 위한 동맹을 모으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제이 차 대프랑스 동맹입니다. 어, 이러한 위기 상황이 벌어지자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던 나폴레옹은 자신의 몸 하나만 건사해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의 이야기가 바로 지난 시간 나폴레옹의 쿠데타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어, 이렇게 준비를 마친 나폴레옹은 드디어 진군을 시작, 다시 이탈리아로 진군하여 오스트리아와 일전을 벌이게 되는데 이때가 그 유명한 알프스산을 넘을 때였죠. 이후 나폴레옹은 오스트리아군과 치열한 전투를 펼치게 되었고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게 됩니다. 프랑스군과의 결전을 요리조리 회피하던 오스트리아의 군대는 나폴레옹에게 포위당한 것을 알고 마지막 총공세를 펼쳐서 돌파구를 만들려고 시도합니다. 결국 양 군대는 치열한 전투를 펼칠 수밖에 없었는데 이것이 바로 마렌고 전투입니다. 이 마렌고 전투에서 처음엔 오스트리아군이 유리했습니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던 오스트리아군이 이를 악물고 공격했기 때문인데 결국 나폴레옹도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폴레옹은 자신의 전술과 더불어 주변에 시기적절하게 도착한 증원군을 이용해서 끝끝내 승리를 거머쥐게 되었습니다.
또 졌어!
결국 우리 또스트리아는 또 패배하고 나폴레옹과의 강화조약, 즉 아미앵 조약을 맺으면서 이 차 대프랑스 동맹도 해체되어 버리고 맙니다. 다시 한번 나폴레옹의 승리였습니다. 이러한 아미앵 조약으로 잠시간의 평화가 찾아왔지만 이것을 영구적인 평화라고 생각한 국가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단지 다음 전쟁 수행을 위한 준비 단계였던 것 뿐입니다. 이후 나폴레옹이 계속해서 독일 지역에서의 영향력을 마구잡이로 행사하자 영국은 이를 참지 못하고 조약을 파기, 제삼 차 대프랑스 동맹을 구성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나폴레옹에게는 한 가지 고민이 있었는데 아, 그건 바로 자신의 입지에 관련된 것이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다른 나라는 왕족이 이끄는 군주제 국가여서 전쟁에서 패배하거나 왕이 실수를 해도 뭐 정말 큰 사건이 아니라면 왕 자체가 바뀌지는 않았다는 말입니다. 어, 그러나 나폴레옹은 왕족도 아니었고 어, 쿠데타로 물론 권력은 잡았지만 그가 누리는 권력도 결국 정부의 통령이라는 직책이었습니다. 어, 계속되는 전쟁 속에서 나폴레옹은 아, 나도 왕족과 같은 그런 세속군주, 그런 세습 권력을 얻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어, 결국 나폴레옹은 천팔백사 년 그 스스로 황제의 관을 머리에 쓰면서 황제에 즉위합니다. 왕정을 무너뜨린 혁명군의 장군이었던 나폴레옹이 스스로 황제가 되었다는 것은 정말이지 역사의 아이러니한 특별한 장면일 것입니다.
비록 황제가 되었어도 온 유럽과 싸워야 한다는 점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이에 나폴레옹은 지긋지긋한 영국을 굴복시키기 위해 영국 본토에 폭탄 드랍 작전을 준비하게 되었고, 이를 위해 프랑스의 빌레브 제독에게 프랑스와 스페인의 연합함대를 이끌고 영국 해협에서의 이십사 시간 제해권 확보를 명령합니다. 쉽게 말해서 이십사 시간 동안만 바다의 안전이 확보되면 나머지는 영국의 상륙작전을 펼친 뒤 본인이 직접 런던으로 갈 작정이었습니다. 나폴레옹의 정예부대는 항구 도시 불로뉴에 약 이십만 명이 집결하여 바다를 건널 채비도 마쳤습니다. 어, 그런데 빌레브 제독은 영국 해군과의 정면 충돌은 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당시 영국 해군의 해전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에 육박하는 사기캐였기 때문에 당연한 선택이었습니다. 프랑스와 스페인 연합함대는 함선의 숫자와 화력에서는 영국 해군을 앞섰지만 그 질적인 차이까지는 극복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에 빌레브 제독은 머리를 굴려 대서양을 건너가서 서인도 제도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영국 해군이 이를 막으러 달려오면 그 틈에 나폴레옹이 바다를 건너 영국에 상륙할 수 있는 틈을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빌레브의 서인도 제도 공격은 성공적이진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국 해군을 대서양 쪽으로 끌어내는 데에 성공합니다. 이제 빌레브는 뱃머리를 돌려 프랑스로, 더 정확하게는 영국 해협으로 항진하기 시작합니다. 영국 해군이 도착하기 전에 내가 먼저 도착해서 나폴레옹의 군대를 상륙시켜주기만 하면 성공이었습니다. 그러나 복귀하던 도중 영국 해군의 일부와 피니스테리곶 해전을 벌이게 되고, 여기에서 큰 피해를 입진 않지만 심리적으로 완전히 위축되어버린 빌레브는 영국 해협이 아닌 스페인의 군항인 까디즈로 향하는 오판을 하고 맙니다. 나폴레옹 입장에서 기다렸던 함대는 스페인으로 가버리고 러시아와 오스트리아의 육군은 서서히 다가오는 상황에 처하고 만 것입니다. 결국 나폴레옹은 영국 정벌을 포기하고 오스트리아를 상대하기 위해 동쪽으로 향합니다. 어, 우리가 흔히 트라팔가르 해전에서 프랑스 해군이 격파되면서 영국 정벌이 실패된 것으로 많이들 알고 계시지만 실제로는 이처럼 해전이 벌어지기 그 이전부터 나폴레옹은 이미 영국 정벌을 포기했던 것입니다. 어찌되었건 영국 정벌을 위해 지옥주 훈련을 견뎌낸 프랑스군, 그리고 나폴레옹과 그 부하 장군들의 전술적 능력에 오스트리아군은 울름 전투에서 마지막 병력이 항복하면서 전세는 기울었습니다. 이에 깜짝 놀란 러시아군은 일시적으로 후퇴, 지역을 벗어나기에 이릅니다. 나폴레옹이 영국 정벌 준비로 인해 발이 묶인 줄 알고 방심한 틈을 제대로 노린 것입니다. 결국 오스트리아는 자신의 수도 빈마저 함락당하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근성의 오스트리아는 포기하지 않았고 오스트리아의 프란츠 이 세는 남아있던 부대의 일부를 모두 모아 러시아군에 합류합니다. 오스트리아군은 나폴레옹의 군대에 맞서서 지연전과 장기전을 주장했는데 반해 멀리서 원정을 온데다가 나폴레옹의 쓴맛을 아직 보지 못했던 러시아는 아니 우리가 병력도 많은데 한타 제대로 벌려서 이거 막으면 되지 라고 주장을 합니다. 결국 러시아의 의견대로 오스트리아, 러시아 연합군은 나폴레옹을 맞아서 지연전이 아니라 결전을 벌이기로 감행합니다. 그러나 이것이야말로 바로 나폴레옹이 원하던 것이었습니다.
나폴레옹의 입장에서는 수도를 빼앗긴 오스트리아가 여러 방향으로 흩어져서 머나먼 동부 지역까지 도망다니면서 시간도 끌고 보급도 끊고 이렇게 장기전으로 나갔으면 오히려 더 복잡했을 텐데, 이런 상황에서 스스로 자기들이 모여들어서 한판 크게 싸워준다? 나폴레옹에게는 그야말로 천재일우의 기회였던 것입니다. 어, 그러나 나폴레옹에게도 아예 문제가 없지는 않았습니다. 어, 왜냐하면 오스트리아 러시아 연합군도 바보는 아니어서 어, 이러한 한타를 결정한 것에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 이에는 물론 러시아 황제 알렉산드르 일 세의 강한 고집도 있었겠지만 어, 그보다 더 큰 이유는 프랑스군보다 약 이만여 명 정도의 병력이 더 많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대규모 한타가 벌어지기 바로 직전 어, 나폴레옹은 까디즈에서 잊혀져 가고 있던 빌레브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어차피 너 때문에 영국 정벌 못하게 됐으니 이제 함대를 지중해로 데리고 들어와서 제해권도 확보하고 또 이탈리아 지역으로 병력 수송을 하라는 지시였습니다. 완전히 히키코모리가 된 빌레브는 결국 나폴레옹의 강한 지시에 의해 까디즈항을 출항하였고, 이는 이미 열받을 대로 열받은 넬슨 제독에게 바로 포착되었습니다. 어, 왜냐하면 넬슨의 입장에서는 어, 서인도 제도에서 한번 프랑스 해군을 놓쳤기 때문에 나폴레옹 영국 정벌이 하마터면 성공하게 할 뻔한 어, 실책이 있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만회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또 있었고, 이렇게 기어나온 빌레브의 함대를 맞아서 영국 해군은 희대의 전열함 돌격작전을 통해 프랑스, 스페인 연합 함대를 패버리니 이것이 바로 트라팔가르 해전이었습니다. 어, 이러한 패배에도 불구하고 나폴레옹은 다음에 있을 결전을 준비합니다. 프랑스의 나폴레옹, 오스트리아의 프란츠 이 세, 러시아의 알렉산드르 일 세가 모두 병력을 이끌고 결전의 장 아우스터리츠로 집결했습니다. 세 명의 황제가 모여 전투를 벌였다고 해서 삼제 회전이라고도 불리는 전투입니다. 어, 이 전투는 나폴레옹의 천재성을 여과없이 보여준 전투로서 어, 제 개인적으로는 한니발의 칸나의 전투와 더불어서 전쟁사의 최고 대승이라고 생각하는 전투입니다. 어, 이 전투에서 나폴레옹은 일부러 허점을 보여주어 연합군을 유인했고, 이에 연합군이 허점으로 모여들자 그것을 거꾸로 이용하여 연합군을 분리, 어, 마구잡이로 두들겨 패며 완벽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어, 그야말로 대승이었는데 프랑스군은 약 팔천여 명의 사상자를 낸 것에 반해 어, 오스트리아 러시아 연합군은 약 일만 오천여 명의 사상자, 일만 이천여 명의 포로, 그리고 수많은 소총과 대포, 그리고 군기를 어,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어, 심지어 어, 이 전투 결과에 충격을 받은 영국의 피트 수상은 자신의 부관에게 야, 지도 접어라. 어, 앞으로는 십 년간은 피할 필요가 없다 라는 말을 남기고 어, 충격으로 사망합니다. 유럽 전체가 이제 나폴레옹의 손아귀에 들어간 것과 다름이 없으니 지도를 펼 필요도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어, 나폴레옹은 의도치 않은 이러한 와이파이 암살에까지 성공하고 어, 오스트리아가 결국 전쟁을 지속하는 것을 포기하면서 제삼 차 대프랑스 동맹도 결국 이렇게 해체되어 버리고 맙니다. 어, 이 전쟁의 결과 약 천년을 이어져 온 합스부르크의 신성로마 제국도 해체되어 버리고 동시에 독일 지역의 여러 소국들을 모아 라인 동맹이라는 일종의 괴뢰국을 결성해서 나폴레옹의 꼭두각시이자 어떤 프랑스의 완충지대가 생겨나기도 합니다. 자, 오스트리아는 연이은 패배로 박살이 났고 다른 열강들도 잠시 숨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라인 동맹의 결성으로 인해 새로운 적이 등장, 나폴레옹에 대한 적개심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